네, 안녕하세요. 월요일 잘 보내셨습니까? 오늘 천안에는 눈이 왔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제가 지금은 내일 여수에 일이 있기 때문에 경상남도 사천에 내려왔습니다. 여기도 굉장히 추워요. 근데 서울은 굉장히 더 추울 것 같습니다. 제가 목요일 날이요. 목요일 날 아산에 주식회사 리자벨이라는 그 업체를 방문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를 설치해 드리고 왔는데요. 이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는요, 스마트폰하고 자동으로 연계가 됩니다. 스마트폰의 통신을 이용하기 때문에 별도의 통신비가 들지 않고요. 굉장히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카드 결제는 기본이고요. 카드 취소도 가능합니다. 카드 승인, 카드 취소, 현금 영수증 발행, 현금 영수증 취소, 삼성페이 결제, 삼성페이 취소, 예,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용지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불편한 거 아니겠습니까? 라고 질문해 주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굳이 영수증을요, 요즘에 많은 분들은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필요로 하는 분에게는 그 결제된 영수증 있죠. 그거를 그 고객님의 카카오톡이나 이메일, 문자 메시지로 영수증 내역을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굉장히 편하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게 장점이 뭐냐면요, 그게 굉장히 가볍습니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다닐 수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호합니다. 저도 이걸로 결제를 많이 받고 있는데요. 너무너무 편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외상값 있는 분들 이걸로 다 결제하면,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거 하나 장만해 주시면 정말 편합니다. 주식회사 리자벨이라는 업체는 어떤 일을 하냐면요. 제가 가봤거든요. 근데 이제 그 묘비석 있잖아요. 묘비석에다가 그 고인의 사진도 이렇게 딱 이렇게 조각을 해서 그려 놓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비석을 보니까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그다음에 유튜브에 마크가 있는 거예요. 그 마크를 이 QR코드로 이렇게 딱 스캔을 하면 그 고인의 어떤 행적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동영상으로 볼 수도 있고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일을 굉장히 오래 하셨고요. 지금은 또 어떻게 보면은 그 장례 문화를 굉장히 또 활성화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비석도 예쁘게 하고 고인의 어떤 그 생각을 하기 위해서 그런 어떤 추세로 장례 문화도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이 블루투스 무선카드 단말기는요, 구매 가격이 저희가 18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 물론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까지도 저희가 다 기본적으로 해드리고 있고요. 예, 그리고 저희가 직접 그 방문을 원하시면 제가 방문을 해서 이걸 설치부터 사용 방법까지 제가 설명을 직접 해드리고요. 아니면 동영상으로도 충분하다 하면 제가 녹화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녹화해 놓은 거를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리면 그걸 통해서 이 세팅도 할 수 있고요. 사용법까지 제가 다 설명을 해놨습니다. 제가 영상을 담아왔고요. 한번 그 이자벨이라는 주식회사 이자벨의 어떤 저기 뭐죠? 제가 사진도 찍어 왔기 때문에 한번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업체는 지금 천안, 아산, 평택, 예산, 홍성, 서산, 당진, 합덕읍, 송악읍, 팽성읍, 안성, 그다음 평택, 고덕 등에서 카드 단말기 포스기를 전문적으로 설치하고 있기 때문에 카드 단말기 포스기가 필요하시면 저에게 전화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직접 가서 설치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아니 QR은 아 이게 QR이구나 이게.
카메라 갖다 카메라
리자벨에서 구체적으로 하고
그러면 여기 QR을 갖다 대면은
카메라를 갖다 대면
있는 일에 대해서 제가
아 그 내용이
아직
촬영을 하고
데이터가
인식이 안 되네.
있습니다.
아니 이거는 지금 카메라가 아니고 녹화하는 거야, 녹화.
카메라?
아 이건 어머님 사진인데.
다양한 디자인의 묘비석들이 있죠.
야, 요즘 비석도 다 이렇게 하는구나.
그 묘비석에 다양한
그러면 여기 비석에 이제 딱 QR 넣으면은 이거를 딱 요거를 찍으면은
그림들과
그렇죠.
이제 프로필이나 이런 게 딱 나온다는 얘기네요.
영상도 나오고 넣는 대로 만들어서
이거 이런 거는 잘 모르겠고 이거야 봐야 뭐 비석인지 알지, 그지?
그 고인의 이력들에 대해서 직접 조각을 저렇게 표면에다가 하는 일을 하는
아 이거는 이렇게 했구나.
동물도
업체입니다.
아 동물도 저렇게 죽으면 거시기 하는 거예요?
죽어도 뭐 살아서 놓고도 보고 뭐.
요즘에는 강아지들에 대한 그 묘비석도 굉장히 많이 하신다고 그래요.
아, 야, 사람 기술 특별한 기술이구나 이게.
요즘에는 꼭 고인들의 어떤 묘비석 제작뿐만 아니라 일반인들의 어떤 그 사진들을 돌에 새기는 일도 많이 하신다고 합니다. 가격은 그렇게 비싸지는 않고요. 저희 업체는 천안과 아산에서 카드 단말기 포스기를 전문적으로 설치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매장을 오픈하시면 저에게 전화 주십시오. 저희가 현장을 방문해서 카드 단말기 포스기 설치뿐만 아니라 카드사별 가맹점 신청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이번에 제가 설치해드린 블루투스 카드 단말기를 제가 사진을 찍어 놓은 겁니다. 사무실 모습이었고요. 현장에 저렇게 예쁘게